여행자, 이쪽이야. 모험가 길드에 가입한 지도 꽤 됐는데, 어때? 모험 활동은 순조로워? 음, 그렇겠다. 모험할 땐 실력뿐만 아니라 믿음직한 동료도 꼭 필요하니까. 동료가 많을수록 서로를 지켜줄 수 있으니까. 하지만, 믿음직한 동료를 얻기도 쉽진 않지. 헤이, 당근이지. 나처럼 믿음직한 가이드도 얼마나 찾기 어려운데. 참, 나한테 정보가 하나 있는데, 너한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어. 어, 자료 좀 볼게. 있다. 요새 몬드상에 낯선 인물이 왔다고 해. 그 사람도 너처럼 금발에 특이한 옷차림을 하고 있대. 금발에 특이한 옷차림을 한 낯선 사람? 전에도 한번 들어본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설마! 그 사람 얼굴이 혹시 얘랑 닮았어? 응? 명의기사랑꽤 달랐어. 키가 엄청 크고 눈 한쪽에 안대를 차고 있는 남자였는데. 야, 그게 케이아 녀석이랑 무슨 상관이야? 안대가 유전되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케이아 씨와 어떤 관계인지는 나도 모르겠어. 길드의 초대를 거절했거든. 근데 관심 있으면 한번 찾아가 봐. 네 부탁이라면 들어줄지도 모르니까. 어떤 모험가들은 길드의 간섭은 받기 싫어하지만 다른 모험가의 초청은 쉽게 받아들이거든. 게다가 그분이 정말 실력 있는 모험가라면 너한테도 도움이 될 거고. 자신감을 가져. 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 기사잖아. 의미 시인들은 아직도 니네 위대한 업적을 노래하고 있어. 음, 그분에 관한 정보는 우선 로렌스 씨한테 한번 물어봐. 그는 성문을 지키는 기사니까 뭔가 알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럼 행운을 빌게, 무언가. 아, 무슨 일이야, 명예기사? 특이한 옷차림에 안대를 한 금발의 낯선 사람? 음, 기억나는 것 같아. 처음에 그가 몬드 성을 서성이는 게 너무 수상해서 한동안 지켜봤는데 쫓다가 그만 놓쳐버렸지 뭐야. 근데 이런 사소한 걸 정찰 기사한테 부탁해서 공중 수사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진단장이 있는 한 겉모습이 좀 수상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몬드 성이 위험해질 일은 없을 거야. 음. 진 단장이라면 로렌스 씨보다 훨씬 진지하게 대처하겠지 <laughs> 그건 맞아 근데 진 단장께 말씀드리면 지나치게 걱정하실 테니까 역시 보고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참, 그가 바그너 씨의 대장간에 들렀었다고 하던데 바그너 씨랑 무슨 얘기를 했으려나? 바그너 씨한테 한번 가봐 그 사람에 관한 걸 알고 계실지도 몰라 뭐야? 나한테볼일 있어? 며칠 전에 우리 가게에 왔었어. 단조 재료를 좀 사고 싶다더군. 근데 그 재료는 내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들이었지. 그러곤 가게에 있는 검을 둘러보더니 가버렸지. 가끔 천사의 목에가서 술을 마신다던데. 하하하. <laughs> 페보니우스 기사단과 모험가 길드에서 그의 행방을 찾으려면 그 술집이 가장 유력할 걸세. 천사의 목? 그럼 다이루코 어르신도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지 않을까? 음, 그럼 일단 천사의 목에 한번 가보자. 포도주스 아니면 무알콜 사과주? 찰스 씨, 혹시 안대 차고 있는 금발의 남자 못 봤어? 봤어. 저녁마다 오거든 안주도 없이 술만 드시더라고. 게다가 술을 시킨 뒤에 가끔 직접 음료를 만들어 드시기도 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취향이나 제조 솜씨를 봐선 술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 같아. 다이루크 어르신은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방금 말한 술에 일가견이 있는 분이 바로 다이루크 어르신의 평가야. 역시 다이루크 어르신이야. 이미 그 사람을 철저히 조사했나 봐. 그분을 만나고 싶다면, 어제 새로운 술을 예약하셨으니까 이따 가게로 오실 거야. 1층은 손님이 많아서 정신없으니까 기다릴 거면 2층에 올라가 있어. 아, 어서 오십시오. 주문하신 술이 준비됐습니다. 진짜로 왔네. 빨리 내려가 보자. 우리 완전히 무시하고 있잖아. 여행자, 왜 여행을 하는 거지? 나쁘지 않은 이어군 맞은편에 앉아. 우 성공한 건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네 옆에 있는 그 작은 녀석은... 응, 우리는 최고의 파트너야! 여행 중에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도 괜찮지. 내 이름은 데인슬레이프 나한테 무슨 볼일 있나? 좋아. 으 이렇게 쌀쌀맞은 사람이 흔쾌히 승낙하니까 불안해. 단, 보수는 선불이야. 오백 모라, 그리고 질문 세 개. 오백 모라는 일시불로 질문은 나중에 하지. 그래, 뭐 잘못되는 거 아니야? 잘 받았네. 질문 세개는 여기서 답해줘야겠어. 대답에 맞고 틀린 건 없어. 태도가 드러날 뿐이지. 네가 어떤 선택을 할지가 궁금한 거니 좋을 대로 대답해. 그럼 첫 번째 질문. 몬드성의 용의 재앙은 너와 자신을 벤티라 칭하는 바람신이 함께 해결했어. 네가 볼때 용의 재앙을 끝낸 핵심 인물은 누구지? 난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걸 알아. 내 질문에 대답해. 그게 네 대답인가? 알겠어. 두 번째 질문. 수천 년 동안 리오랑을 수호한 아망제군은 신의 심장으로 내용을 알수 없는 모든 계약을 마무리짓는 계약이란 걸 맺었어. 앞으로 신을 잃은 리오랑을 수호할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지? 그게 네 대답인가? 알겠어. 마지막 질문이야. 이 세상엔 신의 눈을 얻은 자와 얻지 못한 자가 있어. 이두 부류의 사람 중에 신한테 더 중요한 건 어느 쪽일까? 그게 네 대답인가? 알겠어. 아무래도 넌 그녀와 다른 것 같군. 500모라는 받았어. 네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어느 정도 알았으니 약속대로 내게 의뢰를 맡겨도 좋아. 다만 시면 교단과 연관된 의뢰만 받겠어. 나도 너와 같은 여행자야. 네 목적은 가족을 찾는 거지만, 난 시면에 맞서기 위해 여행 중이지. 그래. 시면을 섬기는 이 몬스터들은 시면 교단을 위해 이 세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지. 그리고 난 시면 사도의 흔적을 쫓아 몬드까지 왔어. 시면사도? 시면에서도 특히 비뚤어진 몬스터야. 시면 메이지들의 우두머리라고 보면 돼. 아 어, 맞아. 용의 재앙이 끝난 뒤부터 우린 계속 미월에서 우인당 같은 인류 내부의 악당을 상대하느라 바빴잖아. 인간이 아닌 시면교단은 마주칠 일이 잘 없었다고. 분명 그것도 어떤 이유가 있겠지. 그들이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일부러 널 피해 다닌 걸지도 몰라. 엄청 위험하잖아! 더 좋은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건가? 응! 우리가 얼마나 강한데! 정말 그녀와 똑같은 기술이군 뭐, 일단 현장에 가보자고 내게 있는 단서에 의하면 시면 교단이 서풍매의 사당에 다시 갔던 모양이야 그럼 거기서 합류하지 시면에 대한 의문이 그곳에서 풀릴지도 몰라 사람들의 공양이 끊긴 이 사당에 확실히 시면의 흔적이 있어. 서풍의 매, 바람을 타고 날수 있지만 결국 시내비달에서만 배회할 뿐이지. 아무것도 아니야. 어서 들어가자고. 결국 시면 메이지만 발견한 건가? 시면 사도는 이미 떠난 것 같군. 시면은 혼란이자 파멸이야. 이 세계의 뿌리를 침식하는 종잡을 수 없는 혼돈이지. 그래서 신의 권속인 동풍의 용도, 시면의 힘에 침식당하는 걸 막을 수 없었던 거야. 신이 통치하는 세계를 뒤엎는 것이 바로 시면 몬스터의 유일한 목적이지. 대인신의 시면에 대해서 정말 잘하네. 흥, <laughs> 시면과는 인연이 깊은 편이니까. 됐어, 잡담은 여기까지. 이제 울프 형지로 가야 해. 최근 추적한 단서에 따르면, 심연 교단이 또 다른 곳에서 나타났어. 아마 그 늙은 늑대의 영토일 거야. 거기서 심연 사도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울프영지의 주인, 폭풍의 왕랑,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있는데도 이곳에서 굴복한 채로 있다니. 아니, 그 늙은 늑대랑은 서로 모르는 사이야. 이건, 예전에 함께 여행했던 동료가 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했기에 아는 거지. 그럼 이제 시면 사도가 이곳에 왔었는지 확인해 보자고. 어디서부터 찾을까? 음, 대인은 이 이상한 모닥불 때문에 여기 서 있는 거야? 맞아. 불길 위에 떠 있는 게 바로 시면의 주문이지. 교단이라면 근처에 비슷한 걸 남겨 뒀을 거야. 주위를 잘 찾아봐. 수색은 다 끝난 건가? 나도 방금 이 주위를 수색했어. 확실히 흔적이 남아있더군. 하지만 전부 시면 메이지가 남긴 것들이야. 더 심오한 시면의 힘은 없어. 시면 사도도 감히 북풍의 왕랑을 건드릴 배짱은 없는 거지. 우리도 그만 가자고. 그 늙은 늑대의 영재된 대한 집념만큼은 인정해 줘야 해. 음... 또 단서가 끊겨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 마지막으로 갈 곳이 한 군데 더 있어. 그럼 바람 드래곤의 페어에서 기다리지. 너희가 용의 제왕때 한 일을 들었어. 너희들이 왔을 땐 바람 드래곤의 페어라고 불렸었지. 하지만 지금은 바람 드래곤보다 페어란 단어가 더잘 어울리려나. 내가 기억하기로 이 페어는 오랫동안 그 드래곤과 별 상관 없었거든. 내가 처음 옛 몬드의 페어를 봤을 때, 동풍의 용은 타락하지 않았으니, 여기에 자리를 잡지도 않았겠지. 어? 그치만 두발린이 그렇게 됐던 건몇백년전 일인데? 신경쓰지 마. 이 페어를 봉인했던 빛 인도장치, 기억하나? 시민교단이이 페어에 관심을 가졌다면, 그 장치를 그냥 지나치지 않았을 거야. 우선, 빛 인도장치가 있는 곳에 한번 가보지. 결국 심연사도는 못 만났네. 그런 몬스터를 못 만났다고 아쉬워할 필요 없어. 앞으로 분명 마주치게 될 거야. 맞아, 그런 무시무시한 몬스터는 안 마주치도록 피해 다니는 게 상책이지. 하... 여행 중에 위험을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된다면 정말 좋겠지. 예전에 그 동료와 함께 여행했을 때의 경험일 뿐이야. 계속 동료랑 여행했었다고 그러는데 그 동료는 지금 어디 있는 거야? 그녀는 더 이상 여행을 하지 않아. 여행은 너무 피곤하니까. 그렇구나. 그럼 데이는 왜 아직 혼자서 여행하는 거야? 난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모든 게 끝나면 나도 집에 가서 쉬어야지. 돌아갈 집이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인데, 우린 여행할 때 항상 노숙해야 한다고. 하, 네 가족을 찾으면 우리도 집을 구해보자. 음, 몬드에 너브토스트가 있고 리월엔 만민당이 있는데. 음, 아무튼 맛있는 걸 잔뜩 먹을 수 있는 곳에서 살자. 집이라, 그건 여행의 종착지에 도착한 뒤에 고민해도 늦지 않아. 여행 도중에 우선. 어? 익숙한 느낌? 익숙한 느낌인가? 익숙한 사람, 아니면 익숙한 마무리일지도 모르지. 어느 쪽이든 직접 가서 확인해 보자고. 저기에서 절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네가 말한 그 익숙한 느낌이 아직도 느껴지나? 어... 근데 이 주변엔 마물도 사람도 없는데? 확실히 아무 이상 없어. 저번에 왔을 때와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전에 같이 여행했던 동료가 날 데리고 왔었지. 그럼 대인이 제일 좋아하는 곳은 어디야? 난, 이제 기억이 안 나. 그 여행에선 그 동료의 옆을 지켰을 뿐이었어. 그래? 방금 왜 그렇게 멍때리고 있었어? 뭐? 니... 니 동생이 느껴졌다고? 근데 넌 민들레를 살짝 만졌을 뿐이잖아. 대체 어떻게 된 거지? 흠. 이 민들레엔 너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깃들어있는 모양이군. 설마 이 민들레가 너와 관련된 것을 경험한 건가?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말하면 페이몬은 하나도 모르겠다고 진정해 고뇌와 불안은 마음을 탁하게 할뿐네여행은 이제 시작이잖아 안 그래 적어도 그녀가 아직 이 세상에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그녀를 찾는 이 여전이야 항상 네 마음에 새겨둬야 할 여행의 의미곤 여행의 종착지에서. 꼭 가족을 되찾았으면 좋겠군. 그럼 일단 작별 인사를 하지. 네? 벌써 가는 거야? 잠시 떠나 있는 것 뿐이야. 걱정 마. 우린 또 만나게 될 테니. 네 오백무라와 답변을 받았으니까.